박문수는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 한양에 올라가는 길에 어느 대갓집에 하룻밤 신세를 졌다. 그날 밤 박문수가 소변을 보러 나왔다가 누군가 월담하는 것을 목격하고 다음날 과거 길을 떠났다가 초립동을 만나게 된다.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세요? 과거는 이미 끝났어요.
초립동은 박문수에게 과거가 이미 치러졌다고 얘기했다. 이야기를 들은 박문수는 혼란에 빠졌는데 초립동은 과거 시험의 시제나 장원급제자의 시문이 이러했다며 알려주고 갔다. 그래도 한양 근처까지 왔는데 집안 어른들을 찾아뵈러 인사를 드리러 갔고 어른들을 뵙고 사정을 얘기하니 한 어른이 이렇게 말했다.
무슨 이야기야? 아직 시험까지 삼 일이나 남았는데.
박문수는 결국 시험을 무사히 볼 수 있었고 과거 시제에 초립동이 가르쳐준 시문이 그대로 나와 장원급제를 했다. 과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다시 대가댁에 들르니 지난번 이 집에 묵었을 때 갓 장가들었던 아들이 죽었고 살해당했다는 말을 들었다. 며느리의 친정이 경상도라는 말을 들은 박문수는 인근을 수소문해 최근에 경상도에서 이 동네로 올라온 사내를 찾아낸다. 그 사내는 시집온 며느리와 정인이었고 이곳까지 따라와 신랑을 살해한 것이었다. 그날 밤 박문수가 목격한 월담하는 그림자가 그 사내였고 살해당한 신랑은 그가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수 있게 초립동 원혼이 되어 과거 급제를 도왔다고 전해진다. 이 이야기는 그의 고향 마을인 경기도 안성 대덕면 일대에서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